아!
형제님은 못 보던 얼굴인데 누구신가?
나? 한진석 아들인데?
우리 형제님이 주님 곁으로 가고 싶나 보군요.
목사님, 난 그냥 여기 들어오게 해준 것밖에 없거든요?
에? 여기에 온 용건은 뭔가요?
어?
죽은 놈 불알 잡아봤자 손만 더러워지는데 그걸 그냥 놔둘 수는 없지.
목사라는 작자가 존나 거짓말도 잘하네. 그러면서 죽어라 기도하겠지. 오늘도 일용할 도박 중독자 새끼를 달라고.
어린 형제님, 미안하지만 그 돈은 이미 세상에서 사라진 지 오래됐어. 이제야 이야기를 듣고 뭐라도 얻어볼까 뛰어다니는 거겠지만 이미 차는 떠났다고.
지랄하지 마. 당신에게 열쇠가 있다는 거 이미 알고 있어.
네가 어디서 무슨 말을 들었는지 모르지만 열쇠 따위는 몰라. 난 100억을 옮긴 당사자가 아니야. 그런데 왜 나라고 생각하는 거지?
양 여사가 당신 둘이서 딴수작 부린다는 걸 봤다는데? 똑같은 가방을 준비해서 바꿔치기 하려고. 유치하기는.
그래, 참 유치하고 어설픈 생각이었지. 당연히 실패했고. 근데 김상사, 그 꽁지놈은 만나봤냐? 나야 장소 대주고 커미션이나 받는 카지노 업자지만 그 새끼들은 진짜 악질이거든. 도박에 미친놈 돈 밀어줘서 흡혈귀처럼 피 빨아먹고 결국에는 알거지 만들어서 황천길로 보내는 놈들이니까.
시발, 까고 있네. 당신도 그 나물에 그 밤에서 무슨...
난 없는 놈들에게 돈 빌려줘서 죽을 때까지 빨대 꽂지는 않아. 그리고 암호 코드가 나한테 있었다면 무슨 짓을 해서라도 딴 코드를 가진 놈을 찾았겠지. 내가 왜 이러고 살겠어? 제발 생각을 해보라고.
그래, 좋아. 당신에게 없다고 쳐. 그럼 장현주는?
<laughs> 나도 코드 따위는 몰라. 그럼 넌 다른 코드를 가진 놈은 누군지 아는 거야?
만약 강창기가 다시 나타났다면, 내가 그래서 여기 온 거라면 어떻게 할 거지?
나는 원래 외국에서 카드 기술을 배웠는데 강원랜드 소식을 듣고 한몫 잡으려 했던 뜨내기였어. 그런데 강찬기가 먼저 접근을 해오더군. 정치권의 불법 자금을 세탁해야 되는데 끼일 생각이 있냐고 말이야. 그런데 막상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되자 좀 이상하다 싶었어.
뭐가 이상했다는 겁니까?
그게 나 이외에는 모두 사북 읍내에서 사는 자네 아버지와 안면이 있는 보통 사람들이었거든. 왜 이렇게 중요한 프로젝트를 저런 사람들에게 맡기나 싶었지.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아니 왜 하필...
난 그 이유가 자네 아버지와 강창기 두 사람의 관계에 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뒷조사를 좀 해봤지. 그런데 흥미로운 일이 있더군. 혹시 1993년에 사북광부들이 데모를 했던 일에 대해서 아나?
아, 아니요. 저는 잘...
그때 말이지. 자네 아버지와 양여사, 조목사 등은 강원랜드가 생겨야 사북이 산다고 하며 광부들의 데모를 깎아내린 모양이야. 그런데 강창기는 노조위원장의 동생이었고 말이야.
그게 정말입니까?
한수철이 이게 무슨... 뭐야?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나도 몰라, 이 씨발!
이거 혹시 강찬기가 시킨 거냐?
유명 MC 장현준! 카지노에서 상습 도박한다! 유명 MC 강현준! 카지노에서 상습 도박한다! 아!
기분이 어떤가?
100억이 눈앞에 있다는 생각에 흥분되더군요.
이제 우리 다시 볼 일은 없겠지? 그럼 잘들 해보더라고. 100억 좋아하고 자빠졌네.
이제 이걸 보여줄 때가 된 것 같군.
이걸 당신이 어떻게?
이제 100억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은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 그리고 권한은 이제 자네에게 있지.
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당신이 가지고 있냔 말입니다.
한진석의 유언에 따라 필리핀에서 나에게 보내줘 왔고, 그래서 자네를 찾았을 뿐이야.
그 이야기를 이제 하는 이유가 뭡니까?
처음부터 꺼냈다면 날 믿었겠나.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100억을 찾으려 했겠느냐 말이야. 그래서 그 가능성을 납득시키려고 한 거야.
만약 이게 가짜일 경우 당신은 무슨 일이 있어도 죽일 겁니다.
100억은 자네 아버지가 강원랜드에 deposit 시켜놓았네. 즉 게임을 하기 위한 보증금의 의미로 맡겨놓았지. 이제 찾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잠시만 여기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한수철 씨, 한진석 씨의 사망진단서 확인을 마쳤습니다. 아울러 deposit을 맡기셨던 한진석님의 요청에 따라 한수철님에게 권한이 양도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가 잘...
Deposit을 요청하실 때 게임을 재개할 권한을 한수철님에게 양도했다는 겁니다. 지금 바로 바카라 테이블로 가시면 됩니다. 게임을 재개하시겠습니까?
예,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면 날 말렸을까? 자신의 한 방을 날 위해 양보했으니 그럴지도 모르지. 하지만 아버지가 멈춘 승부를 내가 끝내는 것, 그게 더 끌리는군. 카드 오픈하시죠.
괜찮아, 한수철. 인간의 욕망을 끊임없이 처먹는 저 불빛 아래서 넌 강렬하게 산 거야. 씨발! 인생은 어차피 한 방이야!
지렁이가 낚싯대 윈나 낚싯대 지렁이 윈나 고기가 낚시를 잡나 그만 남는 말. 땅이 움직이나 해안이 가까워지나 바다는 마음 먹고 마음 와도 먹고 나는 정말로 몰라. 꿈을 꾸고 악몽이 되고 악몽이 꿈을 꾸고 천장이 내려오고 나는 혼자서 온갖 소리를 하고 있구나. 아그막 해가 달도 하고 달도 되고 뚫고 겨울은 길고 가져오고 하나 먹고 싶구나. 태어나고 죽고 죽고 태어나고 병도고 눕고 안락서 묵고 숫고 두고 아정마 외로워. 귀도 먹고 눈도 먹고 잠옷 입고 먼지 쌓인 피아노 앞에.